장구 퍼포먼스를 했는데 너무 호응이 좋아가지고 오늘 스크린 마당에서 앵콜 공연이 이루어집니다. 이제는 요번 끝나면 없습니다. 우리 두 곡 연타로 가는데 여러분들 호응하면서 공룡과 공룡과 함께 멋진 아, 우리 퍼포먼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룡들 어깨, 공룡들 한번 끄덕끄덕 끄덕끄덕. 오케이, 말도 잘 들어, 말도 잘 들어. 야, 요즘 공, 저기 공룡조 있는데 거기 떠왔어요. 자, 우리 아랑고고장구 군산지회 여러분들, 여러분 박수 함께 출발!
박수! 바로 야, 우리 공룡들한테도 박수! 야, 그걸 몰랐네. 여기 공룡이 섞이니까 아, 분위기 더 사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더 이상 기회가 없고요. 여러분들 많이 모이셨는데 아랑고고장구 군산 지회 여러분들이시고요. 전국에 한 백칠십여 개의 지부 지회가 있는데 군산은 지회입니다. 그리고 이기분 지회장님, 최재진 이사장님 필두로 해서 많은 우리 팀, 어, 다 오늘 오지 못했어요. 오지는 못했어요. 근데 하여튼 장구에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적혀 있으니까 번호 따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곡 이제 없습니다. 한 곡 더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군산 시간여행축제 열한 번째 진행되는데 우리 아랑고고 장구와 멋진 퍼포먼스와 함께 많이 웃으시면서 즐거운 추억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아랑고고 장구입니다.
멋지다고 생각하면 박수! 감사합니다. 바로 예, 인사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랑고고장구 군산시 여러분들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